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알쓸피식 이하은입니다. 오늘은 여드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실제로 제가 여드름 치료를 해드렸던 분과 인연이 되어 포레피부과에서 같이 일하고 있는데요. 성인 여드름을 극복해서 치료가 잘 된 케이스여서 오늘 같이 모시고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드름 졸업자 권혜경입니다. <laughs>
여드름을 유발시키는 원인은 정말 다양한데요. 그 중에 성인이 돼서 갑자기 여드름이 생기거나 악화되는 경우는 화장품에 의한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혜경쌤도 화장품 때문에 갑자기 여드름이 생긴 케이스죠?
네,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원래 피부가 좀 민감하긴 해도 여드름이 나는 피부는 아니었는데요. 그런데 화장품 회사를 다니면서 이것저것 화장품을 사용하다 보니까 그 이후로부터 여드름이 생긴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혜경쌤처럼 성인이 돼서 갑자기 여드름이 생긴 경우는 바르는 화장품의 종류라든지 가짓수의 변화가 없는지 체크를 해보셔야지 됩니다. 또 이렇게 한번 민감해진 피부는 원래대로 돌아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바르는 제품은 특별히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혜경쌤, 그때 화장품 바꾼 거는 어떤 거가 있으셨죠?
제가 그때 되게 간단하게 스킨이랑 크림 정도만 사용을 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에센스를 한 2개 정도 추가를 했었고, 그리고 가끔 각질 제거 기능이 있는 그런 토너도 사용했었고, 크림도 좋다고 해서 그때 그 제품으로 아예 변경을 했었어요.
세안은 어떻게 하셨었나요?
저는 아무래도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클렌징 오일을 썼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천연비누로 마무리했었습니다.
우선 혜경쌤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민감한 피부인데 바르는 가짓수를 너무 많이 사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 에센스 같은 경우는 피부가 민감하신 경우는 안 쓰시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거든요. 또 각질 제거를 세게 하면 우리 피부 장벽이 무너져 버려서 피부가 더 민감해지고 피부 안쪽에 있는 염증들이 악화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화장품을 바꾸실 때 너무 한꺼번에 여러 가지를 바꾸셔서 원인을 찾고자 할 때 뭐 때문에 피부 트러블이 생겼는지 찾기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사용하셨던 천연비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성분들이 들어있는지 확인하기가 어렵고, 그리고 세정력이 부족할 수 있어 피부 노폐물이 남아있어서 피부 트러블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갑자기 여드름이 나셨을 때 메이크업은 어떻게 하셨었나요?
저는 원래는 비비크림을 썼었는데 쿠션 제품 유행하면서 좀 편하게 사용하려고 쿠션으로 변경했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여드름이 계속 올라오다 보니까 이게 좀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컨실러로 좀 두껍게 가렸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색조 메이크업 했습니다.
혹시 색조 메이크업 하실 때는 브러쉬 등의 도구를 이용하셨나요?
네, 브러쉬는 거의 다 이용했던 것 같아요. 눈 화장할 때나 컨실러 쓸 때나 쉐딩할 때 이럴 때 다 사용했었어요.
요즘 화장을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쿠션 제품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실제적으로 피부가 민감하시고 여드름이 나시는 분들은 쿠션 제품을 사용할 경우에 이게 소량으로 커버력이 좋다 보니까 모공을 막아서 트러블이나 여드름을 악화시키기 쉽고, 그리고 그 축축한 쿠션 제형 성분 때문에 그 안쪽이 오염이 되어서 피부의 모낭염이라든지 여드름을 악화시키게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메이크업 때 사용하는 브러쉬 등의 경우는 피부에 미세하게 자극을 줄 수 있고, 또 브러쉬가 오염이 된 경우는 그거 자체가 또 세균 감염이라든지 피부 염증을 유발할 수 있어서 사용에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그럼 그때 어떻게 생활 습관을 바꾸시고 다시 피부가 정상화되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혜경쌤은?
그래서 그때 원장님 말씀처럼 보습 제품 가지수 최소화해서 스킨이랑 크림 정도로만 간단하게 사용했고요. 그리고 클렌징 같은 경우는 비누 사용하지 않고 짜서 쓰는 클렌징 폼 거품 많이 내서 그때 세안했었고, 그리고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쿠션 제품이 안 좋다고 하셔서 다시 짜서 쓰는 비비로 바꾸고 브러쉬 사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심하지 않은 여드름의 경우에는 이렇게 생활습관과 바르는 습관 교정으로 어느 정도 좋아지실 수 있으시지만, 혜경쌤과 같이 심했던 여드름의 경우에는 이런 생활습관 교정과 더불어서 피부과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여드름은 자연적으로 사그러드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방치하였을 경우 색소 침착이나 붉은 자국, 심하면 움푹 패인 흉터로 진행되기 때문에 조기에 피부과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혜경쌤의 경우에는 여드름이 크게 올라오는 경우는 압출 치료와 염증 가라앉히는 주사를 병행하였고, 피부 홍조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V빔이라고 하는 혈관 레이저를 병행하였고, 피지 분비 줄이는 레이저를 병행해서 치료하였습니다. 그때 이 레이저 치료들 5회 정도 권해드렸었는데 실제적으로 하시고 어떠셨나요?
그때 제가 실제적으로 느꼈을 때 정말 피부가 점점 좋아진다고 느꼈던 건 한 3회 정도 받았을 때 그렇게 느껴졌었고요. 5회 정도 받았을 때 여드름이 확실히 많이 줄었다는 거를 제가 봤을 때도 그리고 남들이 봤을 때도 다 느껴졌었어요. 근데 지금 아무래도 여드름은 이제 많이 올라오지 않지만 피부가 민감해진 건 회복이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유지 차원에서 한 번씩 그냥 민감해진 피부 회복하는 정도로 시술 받고 있습니다.
혜경쌤 혹시 여드름 올라왔을 때 집에서 셀프 케어로 뭐 해보신 거 있으세요?
셀프 케어로 진짜 많이 했었어요.
일단 사람들이 진짜 많이 하는 게 티트리 오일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티트리 오일 사용해봤는데 좀 티트리 오일이 생각보다 피부에 바르고 나면 따갑더라고요.
네. 티트리 오일은 항염 진정 작용으로 여드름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하여서 스팟 제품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티트리 오일 자체가 피부에 자극 반응을 줄 수 있어서 따끔거리는 증상이 들면 사용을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여드름 패치도 사용해봤었는데 그거는 크게 효과를 못 느꼈었어요.
그러니까 시중에 판매되는 여드름 패치에는 salicylic acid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지 배출을 도와서 여드름을 개선시키는 작용이 있다고 하는데 실제 그 효과는 미미한 것 같고 대신 테이프를 붙임으로써 손으로 여드름 병변을 건드리는 것을 좀 보호해줘서 여드름이 악화되는 것을 막는 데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혼자서 압출도 해봤는데 그때 손으로 짜보기도 하고 면봉으로 짜보기도 했거든요. 근데 작은 것들은 짜지는데 그런 큰 여드름은 오히려 더 심해지더라고요.
네, 실제로 작은 여드름은 짜질 수 있는데 큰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괜히 건드리면 안쪽으로 염증이 더 심해져서 화농성 여드름으로 진행이 될 수 있고 또 힘 조절이 잘못되면 오히려 깊게 패인, 돌이킬 수 없는 흉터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집에서 짜실 때는 정말 주의하셔야지 됩니다. 보통 여드름으로 오시는 분들 보면 집에서 화장품만으로 여드름을 치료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실제로 그렇게 하고 좋아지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 여드름이 더 악화되는 경우도 많아요.
저도 제가 그랬어요.
네.
<laughs> 제가 화장품에 돈을 <laughs> 얼마나 많이 썼는지 몰라요. 근데 이렇게 제가 치료를 해보니까 일단은 화장품이나 다른 셀프 케어에 좀 연연하지 않고 빨리 병원 찾아서 근본적으로 내 피부에 뭐가 문제인지 확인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피부가 민감해서 치료해서 이제 좋아지기까지 거의 3년이 걸렸는데 그래도 정말 치료를 받는 게 꾸준히 좋아지는 거니까 포기하지 않고 저처럼 꾸준히 관리하시는 게 너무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그 후에도 피부가 좋아졌더라도 유지 관리를 위해서 한 번씩 꼭 피부과 와서 체크하고 또 민감한 피부 관리하는 걸로 치료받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품 함부로 바꾸지 마시고요.
네, <laughs> 맞아요.
오늘은 성인형 여드름 졸업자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꾹꾹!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